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실제 사례 하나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한 번쯤은 카드 결제가 거절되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시죠? 얼마 전 상담해드린 삼십 대 초반 직장인 K씨는 그날 편의점에서 커피 하나를 사려다 결제 실패 문자를 두 번이나 받았습니다. 월급 전 마지막 주였고 통장 잔액은 삼천 원 남짓. 회사에 지각 직전이라 정신없이 출근하던 길이었죠. 그날 오후 갑자기 동료가 회식비를 대신 결제해달라며 팔만 원을 요청했고 K씨는 결국 민망하게 지금은 조금 곤란하다고 말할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 직장생활 오 년 차인데 이런 상황조차 버거운 자신이 너무 서글펐다고 하더군요. 결국 K씨는 여러 방법을 검색하다 신용카드 현금화를 알게 되었고 조심스럽게 상담을 요청하셨어요. 다행히 본인 명의 카드와 간단한 본인 인증만으로 진행됐고 약 오십만 원을 현금으로 전환해 카드 연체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불법 업체들이 활개치고 있습니다. 실제 결제 후 입금을 하지 않고 일명 먹튀를 하는 업체들도 존재합니다. 영 퍼센트 수수료, 즉시 오 분 입금이라는 광고 문구로 소비자를 유혹하고 결제만 유도한 뒤 입금을 지연하거나 아예 미지급하는 사례도 점점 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가 없고 오픈 채팅이나 익명 메신저만 사용하는 경우, 후기 내용이 모두 복사된 것처럼 똑같거나 날짜가 비정상적으로 몰려있는 경우, 이러한 조건에 해당된다면 반드시 의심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심지어 본인 명의를 도용당하는 사례도 드물지 않기 때문에 업체의 신뢰도 검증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안전한 이용을 위한 최소 네 가지 기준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수수료와 결제 구조가 사전에 투명하게 안내되는지, 상담 중 상환 방법, 수수료율, 입금 소요시간 등을 상세히 고지하는지, 전화번호, 홈페이지 등 연락 가능한 창구가 명확히 기재되어 있는지, 후기나 리뷰가 실제 사용자 경험을 기반으로 작성되었는지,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신용카드 현금화는 정말 필요한 시점에만 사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습관처럼 반복하게 되면 카드 한도 초과, 통신비 연체, 신용등급 하락으로 이어지며 결국 금융생활 전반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용 후에는 반드시 상환 계획을 세우고 같은 상황이 반복되지 않도록 소비 구조 자체를 점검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직접 검토한 믿을 수 있는 업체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단기 자금이 꼭 필요하신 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일 대일 상담을 받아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하고 현실적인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릴게요.